안녕하세요. 동탄개미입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21일입니다. TQQQ 어제 종가 20.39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프리장 폐장 후에 20.47까지 오르면서 무려 8.71까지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어제 막 진짜 엄청 떨어져가지고 힘들었는데 그래도 20달러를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그래도 좀 긍정적인 모습을 주말에 좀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미국 주식은 설날 기간에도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저는 월요일날 내일 영상으로도 계속 찾아뵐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썸네일에 나와 있는 것 같이 TQQQ 지금 60% 마이너스 60%인데 계속 물타는 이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TQQQ 5년치 좀 변동을 보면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88.57달러를 돌파하고 지금 굉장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52주 최저가는 65.37까지 와 있고요. 최고가가 65.37, 52주 최저가 16.1달러까지 떨어진 상황이라서 야, 정말 엄청나게 많이 떨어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TQQQ 계속 말씀드린, 만약에 여러분이 이 나스닥 3배 레버리지를 통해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이라면 저는 가장 안정적인 투자를 여러분께 말씀드린다면 당연히 분할 매수라고 말씀드립니다. <coughs> 당연히 분할 매수 TQQQ는 필수라고 생각하고요. 그게 된다면 여러분이 그런 그 멘탈을 가지고 분할 매수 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진다면 저는 충분히 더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서 더 안정적인 투자 방법은 여러분이 싸다고 생각하는 구간, 만약에 여러분이 뭐 한 여기 위치부터 20달러 위치, 현재 기준 20달러 위치부터 40달러까지 계속 매수를 이어가겠다 라는 여러분이 만약에 계획을 세우신 분도 계실 거고요. 뭐 40달러에서 60달러까지 나는 구간을 세우고 여기서부터 계속 매수를 하겠다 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이 싸다고 생각하는 구간에 그 구간에서만 끝까지 분할 매수 한다면 여러분 꼭 수익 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방법들 분할 매수 충분히 가능해서 수익 날 수 있는 방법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저렇게 구간을 잘라서 하는 투자는 적당히 안정적인 평단가를 확보할 수 있고 큰 손실 구간을 버텨야 되는 하는 위험도 솔직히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수익률도 만약에 적당히 원하시는 만큼 챙겨갈 수 있죠. 단점은 모든 시드를 다 쓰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락장이 여러분이 만약에 짧게 끝난다면, 만약에 하락장이 이런 박스권에서 계속 맴돌다가 <coughs> 갑자기 뭐 40달러, 60달러 TQ가 돌파한다면 충분한 수량을 모으지 못해서 수익률이 높아도 수익금이 크지 않을 수 있는 상황들도 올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TQQQ를 그런 구간으로 나눠서 하기만 해도 충분히 수익이 가능합니다. 오늘과 같은 상승 한 방에 여러분이 만약에 계속 하락에 계속 분할 매수를 했다면 오늘 같은 한 방에 충분히 회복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저는 지금 현재 마이너스 61%라고 말씀드렸죠. 60%대까지 왔기 때문에 저는 하락장이 길어진다면 지금 말씀하신 이 박스권을 더 길게 더 길게 잡고 분할 매수 가능하도록 시드를 배치할 예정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이 현재 TQQQ 전고점이 89달러라고 했죠. 89달러 끝까지 분할 매수할 수 있도록 제 시드를 계속 배치한다면 결국은 오를 수밖에 없는 나스닥 우상향을 믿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분할 매수한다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고 충분히 2배 수익 이상의 수익은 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끝까지 매수할 예정입니다. 시드가 마르지 않도록 시간에 계속 투자할 거고요. 동탄개미의 투자 방법의 장점은 TQQQ가 신고점을 뚫을 때까지 많은 수량을 모아서 그 수량으로 강세장 랠리가 크게 시작된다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아마 전고점을 넘기 전에 제 60%의 마이너스 60%는 더 크게 상승할 거라 예상합니다. 하지만 이 투자의 방법의 단점은 위험을 감수하고 실제로 이것을 버텨야 한다는 그런 문제가 있죠. 장기 투자 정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투자 방법은 나스닥 100에 대한 많은 공부, 어제도 제가 이거 계속 말씀드렸지만 똑같이 말씀드려도 괜찮을 정도로 아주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나스닥 100에 대한 많은 공부를 통해 확신을 가지고요. 충분히 그 기간 동안 사용하지 않을 여유 자금을 계속 만들고 큰 손실 구간을 버틸 수 있는 마인드와 멘탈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여러분한테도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진짜 엄청 큰 상승을 보였지만 아직 저의 계좌는 멀었습니다. 그렇지만 장기간 박스권을 저는 그리면서 전고점 89달러를 돌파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매수하는 모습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2배 수익 나는 그날까지 끝까지 매수하는 여러분의 동탄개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설 구정인데 구정 좋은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 그리고 투자도 여러분께 꼭 성공하실 수 있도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